지난해 금융지주를 떠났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밸류업 바람을 타고 돌아왔다. 금융주 저평가 원인 중 하나인 정부의 규제 리스크로 지난해 사 대 금융지주의 주식을 매도하며 주가 하락을 주도했던 외국인 투자자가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기대감으로 금융지주의 지분율을 높이고 있다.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케이비금융의 외국인 비율은 십일일 기준 칠십오 점 삼 퍼센트로 지난해 말 칠십일 점 구칠 퍼센트에서 삼 점 삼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. 우리 금융지주의 외국인 지분율은 같은 기간 삼십칠 점 구 퍼센트에서 사십 점 오칠 퍼센트로 이 점 육칠 퍼센트포인트 늘었다. 외국인 투자자의 하나 금융지주 지분율은 육십팔 점 오오 퍼센트에서 일 점 육팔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칠십 점 이삼 퍼센트로 집계됐고, 신한지주 역시 외국인 비율이 일 점 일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해 육십일 점 이팔 퍼센트를 기록했다. 외국인 투자자의 유입으로 같은 기간 금융지주의 주가는 상승세를 탔다. 케이비금융의 주가는 십일일 기준 칠만 칠백 원으로 지난해 말 오만 사천백 원에서 무려 삼십일 퍼센트 급증했다. 하나금융지주 주가는 사만 삼천사백 원에서 오만 구천오백 원으로, 신한지주는 사만 백오십 원에서 사만 오천칠백 원, 우리금융지주도 일만 삼천 원에서 일만 사천이백오십 원으로 모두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. 이 같은 상승세는 대표적인 저 피비알주로 꼽히는 금융주가 정부 밸류업 프로그램의 수혜주로 분류되기 때문이다. 정부 정책 영향으로 금융지주의 주주환원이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면서 외국인들이 장바구니에 적극 담은 것으로 분석된다. 여기에 결산배당과 분기배당을 함께 받을 수 있는 더블 배당의 기회도 외국인을 끌어들였다. 최정욱 하나증권 연구원은 일본에서 피비알 개선 대책이 나오고 일본 금융주가 많이 오른 것처럼 국내 밸류업 프로그램 실시에 대한 기대감, 주주환원에 대한 가능성으로 외국인 매수는 더 들어올 수 있다고 내다봤다. 지난해 말 정부의 규제 리스크가 금융지주사의 발목을 잡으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금융지주사 주식 비율을 줄여왔다. 여전히 규제 리스크가 자리하고 있지만 당장 발생할 가능성은 크지 않은 것으로 전망된다. 최 연구원은 규제 리스크가 불거질 수도 있지만 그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밸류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가 더 크다는 것이라면서 앞으로 밸류업 프로그램과 관련한 정부의 세제 혜택 내용 등에 따라 움직일 금융주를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다.